퍼시픽 에이아이와 함께 풀어보는 간호사 국시 오늘의 문제.
십이월 이십삼일 화요일 현지 인사드려요. 자신을 존중하고 가치 있는 존재라고 인식하는 마음이 자존감이죠. 우리를 가장 힘들게 하는 건 결국 남들의 시선인 것 같아요. 하지만 나답게 살겠다는 선언 자체가 가장 강력한 자존감 아닐까요? 오늘의 문제 시작합니다. 직무급과 연공서열급을 절충한 형태로 간호사의 직무 수행 능력에 따라 급여를 결정하는 임금체계는 일 번 복리후생, 이 번 상여금, 삼 번 직능급, 사 번 성과급, 오 번 부가급. 정답은 삼 번 직능급입니다. 외적보상 중 직능급에 대한 내용입니다. 직무급과 연공급을 절충한 방식으로 직무의 수행 능력에 따라 임금을 결정합니다. 일 번 복리후생은 구성원의 생활 안정과 질 향상을 위한 간접보상입니다. 이 번 상여금은 명절이나 조직의 결산기 등의 상여, 보너스 등의 명칭으로 지급되는 임금을 말합니다. 사 번 성과급은 달성한 성과 크기에 따라 임금을 결정합니다. 오 번 부가급은 기본급을 보완하는 부수적인 임금을 말합니다. 공부도 직장생활도 자존감 높이면서 하면 신나지 않을까요? 지금까지 현주가 말씀드렸어요.